카페 탐방은 여러가지 밈을 다루는 컨텐츠로 약간의 스토리 스포가 상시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신의 한계 피브이가 조별과제 피브이라고 불리는 이유. 자, 회의를 진행하기 위해선 조원 네 명이 모두 모여야 하는데 회의에 불참한 아스모데이. <laughs> 이에 로노바는 불참한 아스모데이를 찾아야 한다고 하는데 돕기는커녕 딴짓하고 있는 라인도티르, 심지어 찾을 의욕조차 없는 이스타로트. 결국 혼자 열일하며 회의 진행하는 로노바. 요약하면 조별과제에서 한 명은 불참, 다른 한 명은 딴짓, 또 다른 한 명은 의욕 없음. 결국 혼자서 열일하시는 조장 로노바. 자, 해당 피브이 영상 제목이 신의 한계인 이유. 그것은 아무리 신적인 존재라도 조별과제 조장이라는 저주를 피할 수 없기 때문. <laughs> 고생하고 계시는 로노바였다. 그치, 이제 끝나면 우리가 해냈어. 나중에 이제 거기에다가 제출할 때 이름 다 빼버려야 된다니까 얘네들. 자, 로빈 사복. 오, 야 예쁜데? 아니 이거 되게 평범한데요? 가방 빼고? 아니 가방이 <laughs> 너무 눈에 띈다 야 이건. 내가 할 말은 아니기는 해요. 가방 갖다가 내, 내가 가방 갖다가 뭐라고 할 입장은 아니기는 한데 저 옷이랑 같이 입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 왜냐하면 이게 색깔이 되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니까 어울리는 느낌이라서 약간 한 세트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 와 근데 이거 예쁜데 옷 진짜로? 그냥 자연스럽게 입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자, 은근히 합이 맞을 것 같은 썬데이 파이논. 애초에 둘이 닮았잖아. 솔직히 말해서 헷갈린다. 이거 스타레일, 서브컬처 이런 것들 관심 없는 사람한테 보여주면은 같은 애 아니야? 라는 말 무조건 나온다니까? 썬데이가 열차에 남아가지고 안 내려간 이유가 괜히 썬데이 내려가면은 파이논이랑 헷갈리는 사람 나올까봐 그것 때문에 안 내려간 거라니까? 썬데이 명함 뽑아야 되는데 헷갈려가지고 파이논 일돌 돼버렸다고요? 그거는 그, 그 정도까진 아닌데. <laughs> 저도라고? 뭐야 이 사람들. <laughs> 한 반 정도는 닮았다라고 생각하고 반 정도는 밈이라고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거든? 근데 진짜로 헷갈린 사람들은 뭐야? <laughs> 그걸 헷갈리는구만. 그럴 수 있지. 자, 플라스틱 의자의 왕. 음, 이거 그거구나. 이거 아직 재생도 안 눌러봤는데 <laughs> 어디에서 나온 건지 알 것 같아요. 퍼니싱에서 최근에 데메크랑 같이 콜라보 했었잖아. 그것 때문에 나온 거 아니야 이거? 맞네. 그럴 것 같더라. 그러니까 데메크 콜라보면은 무조건 이거 나와야지. <laughs> 부금 선정. 확실히 감다살이긴 하네요. 그냥 단순히 데메크랑 콜라보한 게 아니라 여기에 나오는 밈이든 뭐든 이런 것들을 활용을 적극적으로 진짜 잘했네. 역시 근본 콜라보라서 그런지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느낌입니다. 자, 최근 이 부 캐릭터들 각성 근황. 붕괴서드 이 부 주인공 일행, 헬리아, 코랄리, 드림시커. 얘네들 뭐 중간에 한 번씩 그냥 짤로만 본 적은 있기는 한데 얘네들이 이 부 주인공들이구나. 자, 먼저 헬리아. 자신의 신념 끝까지 지킬 것을 다짐하며 기갑을 두른 형태로 각성. 아, 여기도 각성했네. 자, 다음은 코랄리. 영생과 죽음의 무게에 대한 깨달음을 얻고 용인 형태로 각성. 오, 근데 뭐 각성하면서 더 많이 노출이 되네요. 어, 노출도가 높을수록 방어력이 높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자, 다음은 너 차례다. 아, 아직 얘는 안 했어? 얘 드림시커라고 했나요? 아, 각성폼이 이미 나왔어요? 나왔다라는 게 설마 막 유출본 같은 거에서 나왔다라는 거야? 아니면은 각성폼이 실제로 나온 거야 그냥? 아니면 뭐 따로 공개를 했나? 아, 이야기하면 스포라서 얘기 못해요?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이 글 자체도 스포인데? 나 붕괴사도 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얘네들 다 알고 있는데, 각성한다는 사실도 알고 이름도 알고 이미 다 스포 당할 만큼 당한 마당 이제 와가지고 더 말하면 스포라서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은 뭐. 자, 이네파만 돌파 못하는 구간. <laughs> 이거는 뭐 거짓말해가지고 체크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요즘 에이아이들 정도면은 이 정도는 그냥 뚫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아니 이 정도로 고성능 에이아이면은 로봇이 아닙니다 정도는 뚫을 수 있지 않을까? 어찌됐건 이네파가 이거 풀 수 있을지 없을지, 진짜로 만약에 이네파가 실존했다면 한번 시켜보고 싶긴 하다. 나중 가면 이제 우리들 생활에도 막 인공지능 에이아이들, 로봇들, 뭐 진짜 막 가정부 집사 로봇 같은 거 생길 거고 그럴 수 있잖아요, 미래에는. 그런 애들한테 한번 시켜보고 싶다. 로봇이 아닙니다 라는 문구가 떴을 때 과연 여기 체크를 할 것인가? 나중에 이거 유튜브 각 아님? 어딘가 닮은 파이논 피브이. 어? 꽃이 있고 잔디밭에서 일어나는 이거 에렌 예거냐? 엄... 엄... 어, 와타시 어째서 눈물이? 나 아직 이거 피브이를 안 보긴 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몰라. 근데 이렇게 구도만 놓고 보면 되게 비슷하기는 하다. 오늘따라 파이논이 더 안 좋게 보이는 게, 안 그래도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꿈에서 파이논이 은유의 첩으로 들어와가지고 내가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은유가 이제 일처 다부제로 내가 이제 첫 번째 남편이고 첩으로 파이논이 들어온 상태여서 파이논이랑 같이 꽁냥꽁냥 하는 거 그거 보고 짜증나가지고 깼다. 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아까. 평소에 얼마나 견제하는 거냐고. 아니 그렇게 견제하진 않아요. 그냥 꿈을 꿨을 뿐이야. 그냥 꿈에서 나온 거예요. 개꿈인 거지 그냥. 부부가 서로 파이논 꿈을 꾼다. <laughs> 누구는 유쾌하고 누구는 불쾌하니까 문제인 거 아니에요? 자, 넨드로이드 파이논 도색 공개. 오늘따라 왜 이렇게 파이논이 많아? 아, 넨드로이드 캐릭터네요. 음... 네. 음... 네, 잘 봤습니다. 사십팔 달러? 칠만 원 하는 건가? 비싸네요. 자, 원신 족보. 자, 이거 누가 정리해줬네요. 자, 천리가 있고 그 천리의 그림자, 공간의 집정관 아스모데이, 시간의 집정관 이스타로트, 생명의 집정관 어, 나베리우스인데 이제 라인도티르랑 같이 융합했죠. 죽음의 집정관 로노바. 그리고 이제 시간의 집정관 이스타로트는 벤티다라는 게 아직 이거 확정된 건 아니, 아니니까 이거 확정, 이거 확정이라고 봐야 되냐? 일단 뭐 내용에서 나왔다라기보다 일단 성우가 같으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확정 지은 것 같긴 한데, 라인도티르는 뭐 이렇게 밑에 뭐가 많냐? 두린, 알베도. 근데 뭔가 이렇게 두린이랑 알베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두린이랑 알베도랑 사랑해가지고 나온 것 같잖아. 이거, 이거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laughs> 자, 이번 노드크라이 캐릭터들과 스타레일의 동일 성우들. 네, 스파클 성우분이 이네파 성우분인 거고요. 그 다음에 아글라이아 성우님이 야호다 성우님. 되게 특이하긴 하다. 캐릭터가 아예 다른데 성우의 신비이지 않을까. 어, 얘 걔 아니야? 그, 그, 그 뭐냐, 걔 그 몸에서 치즈 분수 나오네. 아, 키레네. <laughs> 아니 아니 그 노란색 피 가지고 있었잖아, 그치? 아, 아니다, 치즈 분수가 아니라 나 이거 진행할 때는 커스터드 크림이라고 했구나. 아, 미안해요. 그게 생각이 안 났어. 몸에서 커스터드 크림 나오네. 아, 여기 갤러거가 이제 바르카. 오, 요거는 그냥 느낌이 아예 똑같네. 비슷한데요? 갤러거도 그렇고 바르카도 그렇고 중년 남성의 느낌이 나니까. 네, 나찰은 플린스. 이것도 아까 말씀해 주셨던 거죠. 그 다음에 산드로네는 나타샤. 어, <laughs> 순간적으로 이름이 뭐였더라? 나 캐릭터 이름을 진짜 못 외워가지고. 둘이는 엘리오야? <laughs> 이게 가장 의외인데? 이건 정말 예상하지 못했다. 사기캐 구도. 뒤돌고 있는 캐릭터들 중에서 되게 사기캐들이 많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마비카도 그렇고 아를레키노도 그렇고 느비에트도 그렇고 얘 뭐야, 알베도 여기 왜 꼽사리 껴있냐? 야, 은근슬쩍 들어가 있는 거 되게 킹받는다. <laughs> 그러니까 알베도 넌 나가라. 야, 여기 왜 있어? 너, 너가 있을 만한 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 자, 에이전트 파일 시드. 음, 요번에 이제 젠존제에서 새로 공개된 캐릭터네요. 번개 속성에다 강공 캐릭터고. 어, 뭐야, 뒤에 로봇 조종하는 캐릭터인가? 뒤에 로봇이 있는데? 성우도 반디 성우님이야. <laughs> 얘 자체가 로봇인 것 같진 않고 얘가 이제 로봇을 조종하는 친구인 것 같은데, 네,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발 미쳤나? 진짜? 어, 그러네. 일 인칭으로 로봇 조종하는 것처럼 나오네. 딱 보고 있으면 느껴지는 게 진짜 젠존제 만드는 사람들은 떡들이 맞거든요? 근데 약간 떡 중에서도 마이너한 떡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만든 게 젠존제 같아. 그나마 원신 스타레일 같은 경우에는 좀 범용성 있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만든다라고 하면 얘네들은 정말로 정말 마이너한 장르들. 시작하자마자 발가락 나오니까 정말 충격적이기는 해. furry 나올 때부터 알아봤어. 여기는 이상성욕이라는 걸. 그래서 마음에 든다라는 소리겠죠? 지금 뭐 프로필 보니까 이분도 furry충인 것 같은데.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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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